회장님의 전유물 카폰.
여보, 미안해. 또 질렀어. 이거 이 화상아! 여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보, 미안해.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맞습니다. 주말에는 말방규. 그래서 오늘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90년대에는 솔직히 핸드폰이라는 게 거의 회장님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솔직히 실제로 보기에도 어려웠고 그냥 가끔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의 하나의 소품 정도로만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90년대에는 삐삐가 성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는 건 네 맘, 거는 건 내 맘. 삐삐니까.
그러다 보니 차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카폰은 솔직히 보기가 더더욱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90년대 회장님만 쓰신다는 그 카폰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짜잔 짠짠 오, 카폰 맞습니다. 카폰이라 하기에는 일수 가방처럼 생긴 이번 제품, 자동차 안에서는 물론 백에다 넣고 다니면서 휴대할 수 있는 제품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백폰이라고 불리기도 했었습니다. 모토로라에서 출시한 bagphone. 과연 2020년을 바라보는 지금에서 1994년도에 출시한 백폰을 보면 어떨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추억의 IT기기! 그럼 지금 바로 말방구 실험실과 함께 하시죠. 고고고!
개 허접한 게 단돈 5만원. 말도 안 돼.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68,000원.
미쳤군. 가성비가 사망했잖아. 도와줘요, 말방구 가성비. 찾았다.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 말방구 가성비.
자, 일단 이번 제품은 차 안에서 놓고 카폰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전화기는 일반 스마트폰보다 크고 무거울 뿐 아니라 전화기가 귀를 모두 덮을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기 때문에 보다 선명한 전화통화를 가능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또한 수화기 전면에는 각종 아날로그 버튼이 탑재되어 있는 것은 물론 백라이트를 지원하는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시간 본인이 누른 전화번호는 물론 부재중 전화번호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전화 볼륨은 총 4단계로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정말 투박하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당시에는 혁신적인 제품이었는데요. 기존 카폰은 차에 고정하고 사용해야 하는 것과는 달리 오늘 소개해드린 백폰은 가방에 넣고 휴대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일단 차량 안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 시거잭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차 안에서 유선 충전으로 사용을 하다가 목적지에 도착을 하게 되면 시거잭을 분리 후 전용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휴대하면서 전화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솔직히 좀 부피가 크고 무거울 뿐이지 휴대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배터리 중량은 약 580g 정도로 8인치대 태블릿 무게와 비슷합니다. 물론 출시 당시에는 배터리 백팩은 옵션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당시 가격을 찾으려고 했지만 가격까지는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전화기는 트랜시버에 부착이 된 모듈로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가 있는 방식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전용 안테나가 있어야 하지만 세월이 지나다 보니 아쉽게도 전용 안테나는 분실해버렸는데요. 전용 가죽 케이스에 배터리 백팩을 포함하면 중량이 약 1kg대가 넘어갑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배터리만 580g이니까 말이죠. 하지만 세련된 가죽 케이스는 솔직히 이 안에 전혀 전화기가 들어있다는 것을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디자인이 돼 있었는데요. 마치 일수 가방 같다고 할까요? 상단에는 손잡이가 있지만 선을 길게 늘려 멜 수 있도록 고리도 함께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전면에는 모토로라 마크와 모토로라 문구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2019년, 2020년을 앞두고 1994년도에 출시된 카폰을 다시 바라보면 디자인이나 성능은 물론 중량 역시 코미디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시절을 회상해보면 모토로라 백팩은 차 안에서만 사용하던 고가의 전화기를 휴대할 수 있도록 만든 획기적인 디바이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 당시에도 백폰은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시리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최근 2005년까지도 백폰은 명맥을 이어왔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용도보다는 산악 및 농업 등 특수한 환경 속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왔기 때문이죠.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었던 카폰, 백폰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나온 스마트폰보다는 훨씬 무겁고 크지만 나름 1990년도 당시에는 확실히 혁신적인 디바이스였는데요. 2020년에 바라본 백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말방구 실험실에서는 항상 재미있고 신기한 테크 제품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옆에 있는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드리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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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서 달렸네. <laughs> 이렇게 된 이상 구매한다. 에어팟 진입한다.
대표.
인사이길.
짝퉁 좋다.
이런 이 쥐팔로마! 이제는 속지 않을래요. 도와줘요 말방구.